어, 보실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이십 절입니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예, 우리는 음, 구원의 확신을 위해서 예수 믿으세요. 이 전도하는 이것이 어, 그것이 자연스럽기도 하지만은 어, 전도를 하면서 자기 구원을 더 확신하고 자기 구원에 대하여 더 어, 이제 신뢰가 가는, 스스로 신뢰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생겨야 됩니다. 전도를 해보면 알아요. 어, 다른 종교도 뭐 자기 교를 전하고 하지만은 왜 기독교는 그렇게 목숨을 걸고 전도를 할까? 어, 성경이 주는 복음, 예수 믿으라고 하는 예수교는 사후의 세계까지 연결되는 영생을 가질 때 천국에서 영생할 것이냐 지옥으로 어, 갈 것이냐 하는 이 문제가 결정적으로 다른 종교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전하는 건데 내용 자체가 너무 거대한 일이지만은 어, 그 복음을 확신하고 영혼이 바뀐 사람은요, 이 생태가 그래요. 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복음이라는 생명 종교는, 이 생명의 복음은. 그래서 생명은 자라고 열매를 맺고 심지어 향기까지도 뿜잖아요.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는 이 종교는 질적으로 이 생태가 전하게 돼 있어요. 자기도 모르, 모르게. 너무 좋아서 전하게 됐어요. 내가 병을, 어, 불치병을 앓았는데 어떤 의사가 묘하게 아유, 쉬운 듯 이렇게 낫게 했다. 기적이죠, 완전히. 근데 그 병을 가진 사람이 많이 있다. 근데 심지어 원수까지도 있다. 근데요, 정말 치유받은 사람은 그때는요, 원수를 미워했던 마음이 좀 없어져요. 참 희한한 게 복음을 받으면 원수 같은 사람이 내와 같은 병을, 죄의 병을 안고 있잖아요. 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불쌍히 여겨서 그 의사를 내가 나서는 건 아니죠. 그 의사를 소개하게 됐어요. 소개해요, 원래. 그렇잖아요. 병이 어디서 어느 병원, 어느 의사가 너무 잘해주더라 하는 말을 내하고 원수 졌다고 해서 말 안 합니까? 합니다. 일단 병은 낫고 보자. 하게 돼 있어요. 육신적인 인간도. 근데 복음이라고 하는 이 생명 종교인 이 복음의 내용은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불릴 듯이 일어나게 합니다, 원래. 그래서 이 생태 자체가 그렇게 복음을 전하게 하는데, 놀라운 거는 어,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데에 좀 특별한 은혜를 받아서 어, 증인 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단순히 그냥 어, 보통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서 그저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을 어, 증인이라고 이렇게 다르게 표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전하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 전도자라고 하지만은 증인으로 나선다고 하는 것은 어, 말투스라고 하는 이 증인이라는 말을 찾아보면 어, martyr라고 해서 영어로 순교자라는 말이 그 음역해서 어, 같이 쓰입니다만 이 증거, 증인한다는 이 말은 순교한다는 말로 대체가 돼요 또. 그래서 증거한다는 이 증인이라는 말은 목숨을 걸고 복음 증거를 하는 데 있어서 목숨을 걸고 하는 것이고, 법정에서도 두 사람 이상 이렇게 증인을 세울 때에 그 증인이 거짓말을 하면은 그거는 죄가 중첩이 돼요. 그래서 증인은 온전히 양심껏 실질적으로 팩트에 의해서 분명하게 그렇게 증명을 하는 거죠. 증거는. 그래서 이 증인이 된다고 예수 증인의 삶을 산다고 하는 이 말은 단순히 도를 전하는 전도의 수준을 넘어서서 목숨 걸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전도는 뭐다? 목숨 걸고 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막 이렇게 증인이 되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먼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할 수 있습니다. 어, 예수님을 목숨 걸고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것은 예수교를 받아들여서 내가 영생을 믿고 있고 교인이 됐다 하는 그 수준으로서 딱 나서면 어, 부족합니다. 그걸로서는 힘들어요. 그마 그렇게 해서 들어줄 사람의 정도는 한계가 있어요. 왜냐하면 세상에는 흉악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복음을 증거한다는 것은 도를 단순히 전한다는 대화 수준에서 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런 사람도 들을 때는 아유 좋지요, 어느 종교든지 뭐 이런 식이단 말이에요. 그런 수준으로서는 정확하게 전도했다고 볼 수가 없어요. 전도는 어, 전하는데 이 사람 말이 아예 막 사람 말이지 막 목숨 걸고 하려고 그렇게 하듯이 그렇게 한다? 이런 정도로 느낌이 올 정도로 해야 그게 진짜 전도입니다. 어, 우리 교회 보세요. 이거 전도 안 해요. 뭐 교회로 와봐. 예수 믿으면 좋습니다. 이것도 안 해요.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는 것이고 예수 믿어야 천국 갑니다. 이것이 전도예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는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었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다 했을 때 이것은 네가 스스로 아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알게 하셨다. 나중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성령으로 아니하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할 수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을 수 있어요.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성령의 법으로 예수를 구주로 믿어져요. 그럼 성령을 받았다는 말이잖아요. 그럼 제자들이 성령이 없어서 다시 성령 받아라는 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삼 년 동안은 그냥 교육했다. 아니에요. 성령이 임재했어요. 성령으로 예수를 구주로 믿었어요. 그런데 그걸로서 증인이 될 수가 없었어요. 사복음서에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 부활하시고 땅에 계시는 것까지 되어 있고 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들어가서 이제 비로소 승천하시는 내용이 나오고 곧이어서 제자들이 전도를 하게 되는데 그 전에 예수님 승천 전에 전도 나가서 제대로 뭐 한 일이 있습니까? 예수님 살아계실 때 따라다니는 원님들 나팔 분다고. 그저 가서 귀신도 쫓아내고 예수 이름으로 쫓아내고 아주 재미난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명하라니 귀신 하나 나가라. 귀신이 자빠지고 나가 사람 자빠지면서 귀신 나가고 아, 어떤 때는 또 안 되고 뭐 이런저런 중구난방이었는데 그때는 예수님 옆에 계시니까 됐어요. 그럼 승천하고 나니까 뭐 승천하시고 난 데는 어떻게 알아? 그 정신 가지고는 제자 노릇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받아라 그랬어요. 이 성령은 뭡니까? 복음 증거를 위해서 큰 권능을 받기를 위해서 성령 받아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신앙적으로 뭐 여러 가지 말이 있는데 예수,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것 위해서 성령 받는 것을 위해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은 아닙니다. 아무리 보수 신학자라도 그렇게 설명하면 안 돼요. 이미 성령 받아서 예수 구주 믿는데 뭘. 근데 이 성령은 백이십 문도나 무슨, 아, 백이십 문도 외에 예수 믿고 난 뒤에 성령으로 예수를 구주로 믿고 삼천 명, 오천 명 제자들이 금방 그런 권능을 받았습니까? 아니에요. 예수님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었어요. 성령의 권능을 받았습니까? 권능 받아서 지금 증인이 되셨습니까? 아니에요. 아니라니까요. 니고데모도 예수 믿고 구원 받았고요. 다 했어요. 근데 성령의 권능을 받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은 백이십 문도라니까. 그리고 도강나게 일한 사람들은 사도들이고. 그걸 그렇게 알아야지. 그러니까 이 성령 체험, 어, 불같은 성령의 체험은 따로 있어요. 그거 부인, 부인하면 안 됩니다. 성령의 강렬한 큰 힘에 붙들리면 사람 일반 정신이 아니에요. 어, 유체이탈 비슷하게 딱 나와서 사람의 영혼들의 상태, 교인들의 믿음의 정도, 뭐 혼자서 무슨 변명을 해도 다 보여요, 그게. 성령이 충만하고 성령의 지각이 뛰어나 버리면 자기 자신의 유체이탈 비슷하게 자기 자신의 정, 정도도 안다니까요. 사람이 자기를 아는 것 같이 몰라요, 자기를. 얼마나 연약하고 거짓말하고 있고 자기 자신을 모른다니까요. 그걸 알면 그렇게 말하고 행동하고 태도를 가질 수가 있나? 몰라요. 덮어놓고 사는 거예요. 근데 성령이 충만하고 확 밝히면 먼저 자기 자신부터 환하게 봐버려요. 그걸 본 사람들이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 내가 죄인 중에 괴수로다 이제 아는 거지. 사람이 영이 충만하고 하나님 앞에서 바로 딱 햇빛이 비춰진 것처럼 쫙 비춰지면 어둠 속에서 그냥 광선이 나가는데 확 비춰지면요.
사람이 벌레만도 못하구나 이렇게 깨닫는 거예요. 시편 기자 말하듯이 그렇게 욥처럼 말하듯이 예레미야처럼 말하듯이 우리 상한 심령과 벌레만 보다 못한 우리 인간임과, 예, 나 같은 죄인이 없다는 것을 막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내가 나를 보는 거예요. 유체이탈가 나를 보듯이 내가 나를 보는 거예요. 그뿐만 아닙니다. 세상을 그렇게 보는 거예요. 보이는 거예요. 이것은 그냥 하나님을 따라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알았다는 거 아니잖아요. 예수 믿는다고 따라와서 회개하고 이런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이 능력을 받았느냐? 아니에요. 백이십 명이 예수님 승천하고 난 뒤에 큰 다락방에서 앉아서 기도하고 기다렸더니 열흘 만에 성령이 임재했는데 그동안에 예수님을 깨닫게 되고 성령으로 알게 되고 역사하고 하는 동참하고 하는 그것하고 차원이 다른 거예요. 이런 능력을 지금은 필요하냐? 필요하죠. 은혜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꼭 이렇게 그들이 받았던 대로만 아니라 이 세상에 맞는, 이 세상을 이길 만한 권세로 성령께서 역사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없이는 안 돼요. 지각도 있어야 되고요. 또 복음을 전하는 방식도 라인도 여러 가지 method가 바뀌었어요. 여기에 맞춰서 어, 지혜롭게 능력 있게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은 교회 생활에 있어서 특별히 직분자로서 중직자가 돼가지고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할 때는 성령이 충만하냐 안 하냐 그거지. 어느 대학을 나왔고 인물이 어떻고 사람 인품이 어떻고 다 허당입니다. 그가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다소 그것이 처음에는 접근하는데 괜찮죠. 보기 좋죠. 보기 좋고 추앙하면은 자기만 올라갑니다. 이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을 하는 사람은 성령의 감화에 아니 받아본 적이라도 있어야 돼요. 지금은 고사하고 받아본 적이라도 있어야 알죠, 그걸. 그게 안 되는 사람은 중직자의 직분을 받으면 안 됩니다. 성령이 충만해서 성령의 감화가 뭔지를 알고나 있어야 뭐 일을 하려고 그래서 기도하고 또 채워서 일을 하지. 그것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구주로 믿기 위해서 누구의 전도를 받고 교회를 오게 되고 은혜를 받아도 그것도 참 너무너무 큰 거죠. 근데 그것만 아니라 증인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더 큰 은혜를 받아야 된다니까요. 성령의 충만함에 하나님의 은혜, 소위 말하면 은혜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은혜를 받지 아니하고는 절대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데 승리하지 못해요. 그래서 사도들은 멀쩡하게 다 예수 믿고 뭐 목숨 걸겠다 하고 난리를 치. 그러나 그들이 가지고 있는 삼 년 동안 트레이닝을 해도 그까지 안 된다는 거지. 성령을 받아라. 그래서 권능을 받아서 하나님 일을 해라. 이 말씀을 하셨어요, 주님이. 이거 심각한 겁니다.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두 번째로 음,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어찌해야 되느냐? 아, 복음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요, 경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경험이 없으면은 복음에 대해서 증거를 할 때도 한계가 와요. 우리가 복음을 이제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야 됩니다. 자, 이게 이제 타이틀로 전할 때 이제 불신자들로부터 무슨 질문을 받을 수도 있고 이렇게 저렇게 돼요. 근데 그때는 어, 다 세상사를 알고 다 설명을 할 수는 없어도 적어도 내가 들고 있는 예수 복음, 이 복음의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체험한 이야기. 적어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나 죽을 뻔했는데 분명히 죽어야 맞다. 근데 살았다든지. 내가 분명히 형편없이 세상에서 낙오자였는데 나는 거린이었는데 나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것이 있다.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벌써 갔다. 완전히 죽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도와주셨다. 뭔 증명할 수 있는. 그래서 들을 때에 좀 객관성이 있어야 되겠죠. 그거는. 그래야 하나님 능력이지. 내 노력해가지고서 내가 버려서 내가 아껴서 그리고 내가 기회를 찾아서 내가 다 해놓고 뭐 하나님, 하나님 백성이니까 그, 그 말을 해야 된다 싶어서 그거 아니에요. 하지 마세요. 그렇게 말. 내 노력을 했더니 이렇게 하나님 도와주셨다. 그게 맞아요. 표현을 하려고 하면. 하나님이 할 때는 그게 아니에요. 객관성이 있어야 돼요. 듣는 사람은요. 아, 기독교인이 그렇게 말하는구나. 말은 그렇게 하는구나. 이러지. 그러나 객관성 있게 이야기를 하면, 어, 이건 다른 문제다. 이건 내가 그 입장이 돼도 이건 신이 있어야 하는 일 같다. 일인갑다. 이런 정도 돼야 이게 증거 자료거든요. 근데 복음을 체험을 하는 거예요. 주일 성수를 하고 하나님의 감사를 하고 광신도 소리 들어가면서 뭐 크게 헌금을 해버리고 그랬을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어, 나중에 어떤 일이 있더라. 계산을 도저히 할 수 없는 어떤 일이 벌어졌더라는 것이 있어야 이해가 되지. 경험이 하나도 없다. 원수를 사랑해서 원수를 사랑한다. 죽도록 괴롭지만 용서해 줬다. 그랬더니 좋은 일이 있더라. 이래 돼야지. 아무 경험도 없고 원수를 사랑했습니다. 뺨을 한 대 갈겨보지. 오른밤을 찍어도 왼밤을 돌려대는지 불신자 같으면 나는 그러고 싶어. 탁 때리면 왼밤을 돌려대면서 할런지 그게 문제죠. 능력 없이는 그딴 소리도 못 하잖아요. 오른밤 치면 왼밤 돌려댈 자신 있습니까? 주님의 귀한 말씀, 은혜로운 말씀일 뿐이지. 맞죠? 정확하잖아요, 제 말이. 뺨 한번 때려볼까요? 가만히 있을란가? 눈에 쌍으로 삼각형이 될 거예요, 눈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면 가능해요. 뺨을 쳤다? 그래. 그래. 주님의 뜻대로. 왜 때렸느냐 물어보고 또 하나 더 때리고 편할 것 같으면 때리라 하고 그를 붙들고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체험의 문제고 성령의 권세 문제예요. 복음을 체험하지 않으면은 전하는데 한계가 옵니다. 인기요, 그게 별거 아니에요. 사람 인기 뭐 어때, 뭐 뭔데요? 사람 아니 봄이 대단합니까? 아는 것도 있고 식견이 있고 입 벌려놓으면 막 절절절 하고 일사 틀리고 하, 인격이 있고 좋은 맵시 옷 입고 착 해가지고 폼 있고 그게 하나님 일을 할 것 같습니까? 근데 품이 있어야 되죠. 교양 없이 구는 거는 뭐 인간도 아니지. 솔직한 말로. 짐승이지 그게 돼, 사람이. 그래서 배워야 되는 거예요. 못 배워 먹어 가지고서 크게 보기 안 좋죠. 근데 그걸로서 하나님의 증인 생활은 못 한다는 거지. 그거 믿지 마세요. 남들 그렇게 봐, 봐줍니까? 어? 대단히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그거 가지고 복음을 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갖다 꺼달라고 한번 해보라면 못합니다. 안 돼요. 그것은 사람 사이에서 이웃관계에서 인간적 도리일 뿐이지 안 됩니다. 그거 가지고. 베드로와 요한이 증거를 할 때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가 없다 그랬어요. 이게 뭔, 말, 뭔 말입니까? 경험이에요. 우리는 보고 들은 바를 말 안 할 수가 없다. 이게 이제 증인의 의지입니다. 그러니까 경험이 없이는 복음 전한다는, 예수님을 내 구주로 믿는 확실한 사람이 전달을 할 수 있어요. 그 이상은 또 못하지. 증거를 대려 하고 증인이 되려 하면은 사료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내놓고 예수님이 이런 분이라는 그 사례를 내놔라고요. 그거는 체험 문제예요. 계시록 십 장 십 절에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따나 먹은 후에는 내 배에는 쓰게 되더라. 하나님 복음을, 뭐 이거는 환상입니다만은 그 책 복음을 내가 먹었더니 입에는 참 달더라. 듣기가 참 은혜롭다 이거죠. 근데 배에는 쓰다, 배는 소화하는 장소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현실에는 쓰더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지. 하나님 말씀을 체험하는 것은 백 퍼센트 누구나 누구나 백 퍼센트 쓴맛을 봅니다. 굉장히 힘들어요. 힘들어요. 근데 경험이 없는 사람들의 통일된 게 뭔 줄 아십니까? 그렇게 손해보기 싫다는 거지. 내가 뭐 때문에, 나는 공주고 왕자인데 이러기 때문에 많은 기회에 사생활에서도 마찬가지. 자기가 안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월만 다 보낸 거지. 허송세월. 강물 흘러가듯이 다 보낸 거예요. 늙고 병들어 죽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영감이 뛰어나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삶을 살고 주관하고 헌신하고 일하려면은 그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쓴맛을 보지 아니하고 환난을 극복하지 아니하고 자기를 완전히 부셔지 아니하고는 새로운 자아를 만들어낼 수가 없도록 되어 있어요. 사람 자체가 그렇고 영혼이 교정되는 과정이 그래요. 육신의 매를 맞고 육신의 고통을 받고 억지로라도 금식하며 억지로라도 고난을 받으면 억지로라도 기도도 편한 자리에 방석 깔고 하는 거 말고 돌짝밭에 구부리, 구부리고 기도할 때하고 다릅니다. 육신이 고통을 받고 그렇다고 해서 뭐 극기주의라는 것이 아니라 그런 편안주의가 아니고 말하자면은 그런 절제주의로 나가는 자는 영혼의 죄를 없이 할 수 있다는 표현이 나와요, 성경에. 내 육신이 고통을 받는 가운데서 죄를 없이 한다는 말은 죄를 멀리하고 영혼이 성령으로 거룩, 거룩하게 채워진다는 그런 뜻이죠.
원래 그렇습니다. 내 편하고, 내 편한 대로 좋은 소리 듣고, 내 편한 옷 입고, 내 편한 대로 가고, 뭐 푹신한 방석에 앉아서 앉아가지고 졸으면 졸고, 그래 예수 믿고 그래 예수 믿고 예배하고 무슨 은혜를 받겠어요. 그래가지고 아, 나는 은혜를 못 받았네 하는 사람, 내가 항상 하는 말, 나는 악합니다, 그 말입니다. 목사가 아, 목사님 저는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이러면요, 자기는 겸손하게 말하는 것 같지요. 목사는 두려워해요. 이것 봐라, 나는 강도다 이 말이네, 이래 들어요. 그러니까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목사님한테. 그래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은 어, 나도 은혜를 받아야 돼, 이런 말 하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하세요. 하나님 은혜 받아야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정직한 영이에요. 왜? 저는요 지금 믿음이 없거든요. 그 말 아닙니까? 근데 신자끼리나 목사한테 이야기하면 나 독한 놈입니다. 은혜를 안 받으려고 매번 나는 독하고 나는, 나는 강한 놈이요. 조심하세요. 그렇게 듣는다니까요. 아유, 어떻게 그렇게 말하세요? 이럽니까? 아닙니다. 진짜 그렇게 생각하면 두려워합니다. 원래 말 잘 듣고 그런 관계, 상하 관계라든지 부모와 자식 관계도 잘 통하면요, 말을 함부로 할 수 있어요. 왜? 잘 받아서 하니까. 그런데 두렵고 떨었다고 하는 바울이요, 교인들이 악해져 있기 때문에, 교인들이 믿음이 태만해요. 그 태만하면 어떻게 된다? 어, 본성적으로 악해지잖아요. 강해지고 너무 강하니까 바울은 떨었다고 그랬어요. 사람이요, 이 인품도 안 돼 있고 성령으로 교정도 안 돼 있고 이런 사람하고 만날 때는 뜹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말 한마디 말끝마다 촉잡히지 아니하고 은혜의 풍성한 영으로 딱 제압하게 해주시옵소서. 기도 받아. 목사가 설교를 초빙받을 때는 거기 겁이 나서, 그게 겁이 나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제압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주여 나를 죽이고 주님이 주의 영으로 충만케 해 주옵소서. 그래 강대상에 딱 서면 자신이 만만하죠. 그런데 기도 없이 서면 큰일 납니다. 바로 잡혀요. 전도를 나가는데도 마찬가지고 사람을 만나는데도 어디 약속을 했다 기도하고 가세요. 어, 그거하고 별거 뭐 다른 문화생활, 다른 문화생활이라도 기도하고 가서 만나고 교제하고 그 일을 같이 임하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맹탕으로 가는 거하고. 세 번째, 이 증인이 되려면은 설득을 다 못했다 싶어도 계속하는 거예요. 증인으로 나선 사람들의 특징이 뭔가 하면 끝까지 하는 거예요, 전도를. 왜 그러냐면 이 사명이라고 하는 것이 어, 복음을 금방 이 사람이 못 알아듣고 거부해도 들어야 된다는 강렬한 욕구가 있기 때문에 끝까지 설득을 다 못해도 좋아요. 내가 아마 문학적 지식에서 좋은 설명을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안 믿을 사람이 믿는 줄 압니까? 아닙니다. 그게 아니에요. 설득을 못하더라도 끝까지 밀어붙이. 에스겔서 이 장 칠 절에 보면 그들은 심히 패역한 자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네 말로 내 말로 고할지어다.
구약이나 신약이나 마찬가지예요. 듣든지 안 듣든지, 일단 때를 듣든지 못 듣든지, 이 복음은 일단 들어야 되니까, 안 들으면 가니까 이거는 지옥으로. 그래서 사명자는요, 일반 교인하고 다른 점이 사람을 볼 때에 극단적으로 봅니다. 이 사람 안 믿으면 지옥이다 이거지. 눈앞에 바로 보인다는 거지. 지금 당장 이 사람이 잘못하다가 죽으면 지옥이다 이거죠. 이걸 너무 마음에 현실적으로 현실감을 가지고서 있기 때문에 증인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자들의 주 특징이 뭔가 하면 긴장이 돼 있습니다. 굉장히 민감하고 긴장이 돼 있는데 다른 긴장이 아니고 사람이 막 죽어 나간다 이야, 지옥으로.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듣든지 아니 듣든지 설득이 문제가 아니고 복음 자체를 전하는 거예요. 계속. 복음 자체를 일단 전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설교를 조금은 직설적입니다. 사실은. 미사려고 한 말 싫어요. 그리고 제일 싫어하는 학문이 문학적인 것하고 상담학입니다. 이게요, 복음 전하는데 그렇게까지 필요한 것이 아니에요. 그게 교회사에 들어와 가지고 신학 안에서 인본학을 만들어 놔버렸어요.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복음 자체의 능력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죄인을 부르시는 소리는 그 자체 광고로서 효과가 있는 것이지 이걸 뭐 어떻게 미사려게. 금은 참 금은 다른 보석으로 꾸미지 않는다는 말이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금은 다른 보석으로 더 꾸며서 더 금처럼만 아니죠. 금은 금 자체로서 충분한 빛을 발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복음은 다른 어떤 학문으로 치장하는 게 아닙니다. 복음 자체에 매력이 있는 거예요. 복음 자체에 빛이 있는 거예요. 복음 자체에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 능력을 체험하지를 못하고 붙들지를 못해서 그렇지. 자꾸 붙들지를 못하고 다른 학문을 가지고 자꾸만 뭐 이런저런 소리를 합니다. 아니건 아니라고 이야기해야지. 상품 팔듯이 사도 되고 안 사도 되는 이런, 그래서 설득을 하다가 말문 참 이게 아니고 복음은 상품이 아니에요. 소비자가 원한다고 팔리고 하는 것이 아니란 말이야. 무조건 이건 들어야 되는 절대절명의 이야기예요. 누구나 이렇게 알고 있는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러 나갈 때는요, 사뭇 다르죠. 일반 교인하고. 그래서 이것이 바로 증거의 생활이에요. 증인의 생활이에요. 이 점을 알고 우리도 모두가 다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는 데까지 이르도록 성령 충만하고 복음을 체험하고 절대적으로 듣든지 안 듣든지 전해야 되는 이 사명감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때 평신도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의외로 다른 문화적인 축복도 해주시는 줄 믿고, 사실 그렇게 많이 받았어요. 모두가 주의 뜻대로 이렇게 사명받아서 모두가 다 증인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